이것은 매우 슬픈 소식이지만 변희봉 선생님과 노영국 배우가 갑작스럽게 서거했다는 비보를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고 있으며 이제 우리는 그들의 연기와 인간성으로 남은 기억을 공유하며 그들을 추모하고자 합니다. 배우 변희봉, 본명 변인철 씨가 18일 암투병 끝에 별세하였습니다. 변희봉 선생님은 향년 81세로 별세하였습니다. 고인은 2017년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출연을 앞두고 진행한 건강검진에서 췌장암 진단을 받았으며 이후 치료를 받아 완치 판정을 받았다가 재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인은 2018년 tvN 나이거참에 출연하여 투병 사실을 고백하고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응원을 받았습니다. 변희봉 선생님은 대한민국 연예계의 거장 중 하나로 그의 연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오랜 연기 경력 동안 다양한 역할을 맡아왔으며 그 중에서도 허준, 다모, 발인, 괴물 등의 작품에서의 뛰어난 연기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는 머리카락, 목소리, 눈동자, 구부정한 허리와 같은 디테일한 표현을 통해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언제나 관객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믿고 기댈 수 있는 어른의 모습을 연기로 보여주었습니다. 고인은 1942년 6월 8일 전남 장성군에서 태어났으며 대학 중퇴 후 1965년 MBC 2기 공채성우로 데뷔하였습니다. 이후 극단 산하에 입단하여 연극 대리인, 진흙 속의 고양이 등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활동 영역을 넓혔습니다. 고인은 드라마 제1공화국 1981, 조선왕조 500년, 설중매 1985, 찬란한 여명 1995, 허준 1999 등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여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조선왕조 500년 설중매에서는 유자광 역할을 맡으며 천하가 이 손 안에 있소이다 라는 유명한 대사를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로 제21회 백상예술대회 TV 부문 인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봉준호 감독과도 인연이 깊게 연결되어 있던 고인은 봉 감독의 작품인 플란다스의 개, 2000, 살인의 추억 2003, 괴물 2006, 그리고 넷플릭스 영화 옥자 2016 등에 함께하며 봉 감독과의 우정을 쌓았습니다. 고인과 봉 감독은 1999년 만나 처음 연기 협력을 시작하였으며 그 당시 고인은 경제 어려움 때문에 연기를 접고 낙향하려 하였지만 봉 감독의 끈질긴 요청을 수락하며 다시 연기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고인은 영화 괴물로 제27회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을 받는 등 대중문화 각 분야에서 활약하며 2020년에는 은관문화훈장을 받으며 그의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고인의 빈소는 삼성서울병원 장례식장 17호실에 마련되었으며 발인은 오는 20일에, 장지는 서울추모공원 흑석동 달마사 봉안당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배우 노영국 씨는 현재 방송 중인 KBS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에 출연 중이었습니다. 배우 노영국, 본명 노기령, 75세, 씨가 18일 새벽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이 소식은 가족, 친지, 지인, 그리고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그의 현재 진행 중인 드라마에 대한 충격은 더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노영국은 1948년 12월 23일에 태어나 75세의 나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은 전라북도 정읍이며 가족으로는 아내인 안영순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노영국은 서울예술대학 연극과를 졸업한 후 1967년 연극 배우로 데뷔하였으며 1968년에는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후 1975년에 MBC의 7기 공채 탤런트로 정식 데뷔하였습니다. 이후 그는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를 하며 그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드라마 태종 이방원, 여명의 눈동자, 사랑만 할래, 무신 등의 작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노영국 씨는 배우로서 뿐만 아니라 가수로도 활동하며 사나이 빈가슴, 최고의 여인 등을 발표했습니다. 노영국 씨는 대중문화예술 분야에서 최고 권위의 정보포상인 대중문화예술상과 은관문화훈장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또한 노영국은 노래 실력 또한 뛰어나며 1988년에는 1집 앨범 사나이 빈가슴을 발표했습니다. 그 후에도 2012년에 시집 꽃바람, 오회사랑 고백 등을 불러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배우 서갑숙과 1988년 결혼했으나 1997년 이혼하고 2006년에는 재혼하여 새로운 가정을 꾸렸습니다. 노영국의 인생은 화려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는 이혼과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고 자신의 아이들에게도 힘든 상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혼 이후 아이들을 돌보지 못해 노영국은 우울증을 앓았지만 가족을 위해 살아야겠다는 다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노영국은 아내 서갑숙과의 이혼 후 10년 동안 연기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08년에 KBS 드라마 대왕세종에 출연하면서 복귀하였습니다. 그는 이혼 이후 아이들에게 양육비를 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을 가졌지만 아이들을 가장으로서 사랑하며 함께 살아가고자 힘을 내어왔습니다. 이렇게 노영국은 연기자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가족과의 이야기로도 우리에게 남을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의 미래 활동을 기대하며 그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인의 빈소는 서울 한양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8호실에 마련되어 있으며 발인은 20일 오후 12시 20분에 치러질 예정입니다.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활약해온 원로배우 변희봉 씨가 별세하면서 연예계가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배우와 영화감독들은 잇따라 빈소를 찾아 고인을 추모하고 있는데요. 송강호는 날 오후 6시 20분에 고인의 빈소가 마련된 서울 강남구 삼성서울병원 장례식장을 방문하여 조문했습니다. 봉준호 감독 역시 송강호보다 한 발 먼저 빈소를 찾아 조의를 표했습니다. 고인은 플란다스의 개, 2000, 살인의 추억 2003, 괴물 2006, 옥자 2017 등 봉준호 감독의 다수의 영화에 출연하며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송강호는 형사 역할로 출연한 영화 살인의 추억에서는 고인이 수사반장 역할을 맡았고, 영화 괴물에서는 고인과 송강호가 부자로 만나는 등의 작품에서 연기를 함께 펼쳤습니다. 이날 오후 영화 거미집 인터뷰 도중 부고 소식을 접한 송강호는 수많은 작품에서 명연기를 보여주신 선배라며 안타까움을 표현했습니다. 고인의 빈소에는 영화계 관계자들이 보내온 화환들이 여러 개 놓여져 있었습니다. 괴물에서 가족으로 연기한 송강호, 박해일, 배두나의 이름이 적힌 화환과 배우 전도연, 정보석과 강우석 감독, 박신우 감독 등의 화환도 눈에 띄었습니다. 팬들 역시 두 배우의 떠남에 대한 고통을 표현했습니다. 변희봉 선생님, 항상 겸손하시면서도 귀감이 되어주셨던 모습, 멋진 연기 보여주셨던 모습, 항상 소중히 기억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그곳에서는 평안하시기를 바라며 영면을 기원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제 기억 속의 명배우들이었습니다. 이 두 거장의 갑작스러운 서거로 인해 연예계와 대중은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연기와 공헌은 계속해서 기억되며 우리는 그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들의 작품과 추억은 항상 우리와 함께하며 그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두 분의 유가족과 팬들에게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변희봉 선생님과 노영국 배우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